주도주들의 모멘텀이 여전히 유효.
변곡점이 열렸기 때문이다.
충분히 수익성을 낸다라는 계산이 끝났고.
신생 방산 기업들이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에 추정치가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내년에도 이러한 상승 추세 흐름이 지속된다 라고 한다면 코스피는 적어도 안녕하세요. 메리츠증권에서 퀀트 담당하고 있는 이상현 연구원입니다. 올해 시장은 십일월 삼일 코스피 지수가 사천이백이십 포인트로 최고치를 찍었고, 지금 시장은 내년에 코스피 지수가 오천 포인트를 넘을 수 있을지 없을지 이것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유월 삼천 포인트를 넘길 당시만 하더라도 오천 포인트는 고사하고 사천 포인트마저도 넘길 수 있을지에 대해서 기대 반 의심 반으로 대했던 것이 사실이죠. 결과적으로 한국 시장은 사천 포인트를 네 달 만에 넘겼고, 지금도 이러한 속도로 또다시 네 달 만에 코스피 지수가 상반기에 오천 포인트까지 갈 수 있을지, 네 달은 무리라고 하더라도 내년 말까지라도 오천 포인트 가까운 숫자라도 좀 볼 수 있을지에 대한 막연한 기대를 갖고 계실 텐데요. 이러한 막연한 기대를 숫자로서 판단드리고자 내년 코스피 지수 전망을 반도체 이익 패턴이라는 핵심 팩터를 가지고 계산을 좀 해보았습니다. 이천 년부터 코스피 과거 이력을 봐주시면 천, 이천과 같은 이러한 상징적인 숫자를 넘었을 때에는 항상 코스피 순이익의 연속 상승을 동반했습니다. 현재와 같은 경우에도 이천오 년 시월 사천 포인트를 돌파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삼 년 백육 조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백팔십구 조 원까지 적어도 사 년간의 순이익 연속 상승을 동반하면서 사천 포인트를 넘었다는 것은 내년에도 사천 포인트가 좀 더 단단하게 지지될 수 있는 이런 근거라고 볼 수 있고요. 이를 넘어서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까지 코스피 순이익이 연속적인 상승이 동반된다라면은 오천 포인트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반도체 이익을 중심으로 내년 지수를 볼 것이냐 한다면은 코스피 레벨업 당시의 증시 환경은 이 개년에 걸친 순이익 추정치 변화 패턴으로 확인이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랬을 때 반도체 순이익 추정치 변화 패턴이 코스피 순이익 추정 패턴을 대변하기 때문입니다. 아래 차트를 봐주시는 것처럼 코스피 순이익 변동치의 이러한 패턴은 순이익 상향 그리고 하락 전환, 하향의 이러한 패턴들이 반복이 되고요. 현재는 이천이십육 년 순이익으로 봤을 때는 이백사십칠조 원에서 이백팔십구조 원으로 상향되는 순이익 상향의 단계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순이익 추정치를 보더라도 이천십 년과 이천십칠 년과 같은 코스피 호황기에는 반도체 순이익 추정치 변동이 코스피 추정치 변동을 대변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차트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높아져 버린 반도체의 영향력은 타 업종의 소외의 불안감을 가져오면서 지수 부진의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좌측 차트에서 봐주시는 것처럼 이천십삼 년도와 이천십팔 년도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순이익 비중은 올라가지만 반대로 타 업종에서는 순이익이 급감하면서 지수는 부진을 겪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다만 현재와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타 업종에서도 순이익의 완만한 증가가 예상이 되고 코스피 전체 순이익 추정치가 플러스 삼십사 퍼센트 상승되는 것과 제외하고 보더라도 플러스 이십일 퍼센트 이익 성장이 가능하다는 것은 이러한 불안감을 내년에는 좀 더 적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결과라고 볼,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이익 패턴으로 코스피 지수를 전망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반도체 이익 패턴은 왜 발생하냐 라고 본다면은 추정이라는 것은 결국 현재 데이터를 바탕으로 미래의 이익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합리적인 기대를 하지만 결국에는 현재 살고 있고 미래의 이벤트에 대해서 완벽한 추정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익 상승 사이클에서는 예상했던 것보다 더 가파른 실적 개선이 나타나게 되고 이러한 것들은 과소 추정 혹은 컨센 상회라는 이름으로 결과를 나타나게 되죠. 반대로 하락 사이클에서는 시장 추정치보다 더 낮은 결과들이 나타나게 되고 이는 과대 추정 혹은 컨센 하회의 경향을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실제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것을 우리가 숫자로서 반영을 하면서 오차가 조정이 되게 되고 일련의 과정을 통해 이익 패턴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익 추정치의 패턴이 특정 한 해의 이익 추정치는 전년도의 와이 마이너스 일 년도와 Y년 두 개의 해에 걸쳐서 코스피 지수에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 내년 증시가 더 올라가려면 이천이십육 년 이익 추정치가 현재보다 내년에 더 많이 올라가야지 증시가 더 호황으로 이끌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천십 년도와 이천십칠 년도에 이 개년에 걸쳐서 반도체의 이익 추정치가 상향되며 코스피 이익 추정치 또한 동반 상향되는 그런 그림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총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내년도 코스피 순이익 추정치 전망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와이 마이너스 일 년도, 즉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천이십육 년 반도체 이익 상향이 된 해를 기준으로 보았는데요. 그랬을 경우에 Y년도의 반도체 이익 추정치는 와이 마이너스 일 년도에 올라간 것을 꾸준히 상승 추세를 타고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상향 조정되었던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코스피는 반대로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하향 조정되면서 반도체가 이익 상향 사이클을 타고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다소 부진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저는 내년도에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코스피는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조금 지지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로는 코스피와 반도체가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육 년 이익 추정치가 동반 상향된 케이스를 살펴봤는데요. 이 경우에는 총 네 가지 경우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반도체 이익 추정치는 Y년도에 플러스 이십 퍼센트 추가 상향되면서 첫 번째 시나리오보다 더 가파른 이익 상승 사이클을 보여줬습니다.
반도체 이익 상승 사이클을 타고 코스피 또한 플러스 사 퍼센트 추가 상향되는 그런 그림을 나타내면서 내년도에도 현재 코스피와 반도체의 이익 추정치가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의 추정치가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내년에도 이러한 상승 추세 흐름이 지속된다 라고 한다면 코스피는 적어도 플러스 사 퍼센트 정도는 추가 상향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판단을 하고 이를 베이스 시나리오로 상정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나리오는 하나의 가정을 좀 추가해 볼 텐데요. 내년에 만약에 반도체 이익 추정치가 지금의 상향 추세를 이끌어서 계속 상향이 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해당되는 해는 총 일곱 가지 케이스가 나타났습니다. 이 경우에 반도체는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이익 추정치가 추가적으로 상향이 되면서 어, 이전의 시나리오들보다 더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고요. 이 경우에 코스피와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사 퍼센트 이익 상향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이익 추정치 상향 정도가 타 시나리오에 비해서 그렇게 가파른 상향세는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그러한 점들은 반도체 이익 추정치가 상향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타 업종에서의 이익 급감이 나타남에 따라 코스피 이익 추정치 상향까지는 못 미쳤기 때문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반도체가 다음 연도만이 아니라 올해에 이어서 이 년 연속으로 상향되었을 케이스는 총 세 가지가 나타났습니다. 그랬을 때는 평균적으로 삼십칠 퍼센트의 추가 상향 조정이 나타나면서 어, 이전 케이스에 비해서도 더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지만 코스피는 평균 사 퍼센트 상향에 그치면서 이전 시나리오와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점에 대한 원인으로는 이천십삼 년도가 특징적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천십삼 년도에 반도체 이익 상승이 플러스 십삼 퍼센트 추가 상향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하향되었던 것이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원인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좌측 차트에서 봐주시는 것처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삼 년도와 이천십사 년도 양해에 걸쳐서 총 오십 퍼센트 가량의 순이익 상향폭이 나타났지만 타 업종에서는 아이티 하드웨어를 제외하고는 모든 업종에서 순이익 감소가 나타났고요. 특히나 화학, 에너지, 철강과 같은, 어, 순이익 추정치가 높았던 종목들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순이익 추정치 급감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것이 코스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로 평균을 엄청 끌어내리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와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조선, 방산이라든지 기타 업종에서도 완만한 순이익 상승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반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이천십삼 년도 코스피 추정치에 반도체 추정치만 반영을 하고 반도체 제외 업종 같은 경우에는 순이익의 급증이나 급감이 없었다라고 가정을 추가해 보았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천십삼 년도에 코스피 이익 변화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랬을 때 평균적인 결과로는 코스피 이익 추정치 추가 상향이 플러스 사 퍼센트에서 플러스 십이 퍼센트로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것을 내년도에 반도체의 이익 추정치가 추가 상향되고 타 업종에서도 완만한 성장이 예상된다는 그런 가정을 생각을 한다면 코스피 이익 추정치가 내년도에 플러스 십이 퍼센트 정도는 추가 상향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천이십육 년 순이익 컨센서스가 이백팔십구조 원으로 형성되었다는 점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베이스 시나리오는 플러스 사 퍼센트 상승한 삼백조 원, 그리고 bull case로는 플러스 십이 퍼센트 추가 상향된 삼백이십삼조 원, 그 사이에서 코스피 순이익이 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시나리오별로 코스피 순이익과 그리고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베이스 시나리오로는 이천이십육 년 코스피 순이익이 플러스 사 퍼센트 상향 조정된 삼백조 원을 달성하고 현재와 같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다라고 한다면 코스피 타겟 프라이스는 사천오백 포인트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bull 시나리오로 코스피 순이익 추정치가 플러스 십이 퍼센트 상향 조정되고 과거 강세장 수준인 십이 배까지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코스피가 오천 포인트까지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메리츠 퀀트 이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